인류의 시조는 나반이다. 처음에 암왕과 만난 곳은 아이사타였다. 꿈에 천신의 가르침을 받아서 스스로 혼례를 이루었으니 구한족은 모두가 그의 후손들이다. 오래전에 환국이 있었다. 백성은 부유하였으며 또 수도 많았다. 처음 환인은 천산에 거주하시면서 도를 얻어서 오래오래 사셨으니 몸에는 병이 없었다. 하늘을 대신하여 베풀고 교화하고 사람으로 하여금 병난이 없게 하였고 사람 모두가 힘써 노력하여 굶거나 추위에 떠는 사람이 없게 되었다. 혁서환인, 고시리환인, 주우양환인, 석재임환인, 구울리환인에 전하고 지위리환인에 이르니 혹은 단인이라고도 한다. 고기에서 전하기를 파네류산 아래에 환인씨의 나라가 있었다. 천의 동쪽의 땅을 또한 파네류국이라고도 한다. 그 땅의 넓이는 남북이 5만리요, 동서가 2만여리이다. 총괄해서 말하기를 환국이라 하고 구분해서 말하기를 즉 비리국, 양운국, 구막한국, 구다천국, 일군국, 우루국 또는 필라국, 개편한국, 구모액국, 매구여국 또는 직구다국, 사나바국, 선비국 또는 시위국 혹은 통고사국, 수미리국이니 합해서 12환국이다. 환국은 인류의 시원이었다. 31TV.